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제가 아는 쌍둥이 자매가 있습니다. 그것도 일란성 쌍둥이라 겉만 보면 구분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다행히 자매가 성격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불과 몇 분 차이로 태어났는데도 첫째는 천상 여자라 여성성이 강해서 주로 치마를 입고 머리도 길게 길렀습니다. 그런데 둘째는 남성적이라 절대로 치마를 입지 않고 바지만 입었습니다. 머리도 남자처럼 짧게 커트를 해서 바로 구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자매들을 보면서 사람이 이렇게 다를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이것은 그 자매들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사람은 참 많이 다릅니다. 형제간에도 이렇게 다르니 보통 사람들은 얼마나 다르겠습니까? 자라는 것도 다르고 어떤 일을 다루는 방법도 다릅니다. 사실 우리가 남과 더불어 잘 살기 위해서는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자세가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위해 충성할 때 저마다 주신 은사가 다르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누구나 다 가르칠 수는 없고 누구나 다 예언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은사와 직분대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을 섬기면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공통적으로 명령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만큼은 서로가 아무리 다르다 해도 모두가 지켜야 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나의 몸이 제물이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몸을 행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이 되어야 합니다. 나의 생각, 나의 말, 나의 행동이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될 때 나는 몸의 예배자, 삶의 예배자가 되는 겁니다. 지금 이 땅에 일천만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요즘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를 병행하여 드리고 있지만 이처럼 정한 시간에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예배만큼이나, 아니 어느 면에서는 더욱 중요한 예배가 바로 삶의 예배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한 주간을 새롭게 시작하면서 이 말씀을 꼭 기억하기를 기도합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소멸되는 것만큼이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새롭게 변화를 받아 삶이 예배가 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되어야 이 땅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나라가 되고, 그렇게 되어야 복음을 마침내 이 나라를 새롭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출발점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제 나의 삶의 예배드림을 시작하지 않겠습니까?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주께 나와 주님의 전에서 함께 예배를 드린 것만큼이나 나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삶이 예배됨이 중요함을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이 되도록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오늘 되게 하시고, 그런 내일 되게 하시고, 그런 우리 한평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